이천이십육 년 일본 아이치 나고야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에서는 다시 한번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처럼 익숙한 이름도 보이지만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포켓몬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함께해온 친숙한 캐릭터들이 아시안게임 무대에 올라온 이유는 바로 포켓몬 유나이트라는 게임이 e스포츠 종목으로 채택되었기 때문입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한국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플러스 포켓몬, 롤켓몬이라는 별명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리그 오브 레전드보다 블리자드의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아이템을 사거나 타워를 밀 필요는 없고 야생 포켓몬을 잡아 에너지를 모은 뒤 상대 진영 골존에 점수를 넣는 방식입니다. 이 점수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얼마나 많이 넣느냐가 승부를 가르게 됩니다. 맵은 위쪽과 아래쪽 라인 중심의 구조를 따르지만 길이가 짧고 좁아서 충돌이 자주 일어나고 전투는 빠르게 전개됩니다. 전투가 많고 템포가 빠른 만큼 시청자 입장에서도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몰입감 있는 경기 흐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경기 종료 이 분 전 등장하는 중립보스 레쿠자는 그야말로 한 판을 바꿔놓는 존재입니다. 잡는 팀에게 많은 점수 버프를 주기 때문에 삼백 점 차도 단번에 뒤집히는 상황이 종종 벌어집니다. 이처럼 게임 구조 자체가 단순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게임을 처음 접하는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대회 역시 누구나 즐기기 부담 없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가 많아 보는 재미가 확실하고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결과 덕분에 관전자에게도 큰 재미를 주는 종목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는 아시안게임을 대비해 KeSPACUP Expansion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포켓몬 유나이트 부문에서는 Twisted Minds 팀이 챔피언 자리에 올랐습니다. 특히 Twisted Minds의 뮬 선수는 포켓몬 번치코를 활용해 결승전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준우승을 차지한 FN 포천팀도 뛰어난 조직력을 보여주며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 선수들은 앞으로 열릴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도 다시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의 이름을 지금부터 기억해 두시면 아시안게임에서 더 반가운 마음으로 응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귀여운 포켓몬의 외형 속에 숨겨진 치열한 싸움, 단 십 분 안에 펼쳐지는 긴장감 넘치는 전투와 짜릿한 역전의 드라마. 포켓몬 유나이트는 분명 관전하는 재미가 있는 매력적인 e스포츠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 활약할 대한민국 포켓몬 유나이트 대표팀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